네, 우리 오직 그리스도로 결론 나도록 우리 복음의 일꾼으로 우리 렘넌트들을 사용하실 것입니다. 영원 속의 렘넌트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파수꾼, 237 향하여 그리스도 전하는 나의 미래 살리는 영적 안테나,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보좌의 축복 임하니 모든 것을 기도로 24시 누리네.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나 들어가게 하소서. 그리스도 참 생명 전하는 나는 영혼 속에 렘넌트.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파수꾼, 237 향하여 그리스도 전하는 나는 미래 살리는 영적 안테나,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보좌의 축복 임하니 모든 것을 기도로 24시 누리네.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나 들어가게 하소서. 그리스도 참 생명 전하는 나는 영혼 속에 렘넌트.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저희가 <clears throat> 이거를 마디마디 한번 배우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예? <laughs> 예? <laughs> 근데 쉽더라고요. 조금 연습을 하니까 이게 이 가사를 보면 플랫폼, 저 선생님 잠깐만 앞으로 나오십시오. 예. 아니 우리 손소영 권사님이 새벽에 1시에 탁 눈을 뜨셔가지고 새벽 3시까지 또 연습해 주셨다더라고요. 어찌나 감사한지. <laughs> 플랫폼 어떻게 하죠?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자, 여기서 IQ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플랫폼 시작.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그다음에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파수꾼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죠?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좀 이때 잘난 척 해도 돼요. 세상 지키는 파수꾼. 그렇죠. 그 다음에 237 손가락으로 2, 3, 7 향하여 그리스도 전하는. 그 다음 뭡니까? 나는 미래 살리는 응? 해주세요. 예. 전하는 나는 미래 전하는 나는 이 손은 가만히 있고 나는 미래 살리는 안테나 왼쪽에 이마 위로 이 오른손을 뒤로 해가지고 한 바퀴 돌리는 거예요. 전하는 안테나. 안테나 어떻게 했습니까? 손으로 빰빰 빰빰 하면 돼요. 네. 안테나. 그 다음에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보좌의 축복 임한 모든 것을 한 바퀴 돌려주세요. 모든 것을 기도로 바꾼답니다. 기도로 24시 손가락으로 24 누리네. 그렇죠. 다 잘하시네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하나님의 시간 속 한 바퀴 돌려주세요. 시간 속으로 들어간대요. 지금 나 들어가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그리스도 참 생명 두 번. 전하는 나는 영원 속에 렘넌트. 마지막에 우리는 누구? 파수꾼. 그렇죠. 네. 아주 좋습니다. 자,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플랫폼 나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복음 플랫폼. 나는 기도로 세상 지키는 파수꾼. 237 향하여 그리스도 전하는 살리는 영적 안테나. 내 마음 생각 영혼 속에 보좌의 축복 임하니 모든 것을 기도로 24시 누리네. 하나님의 시간 속으로 나 들어가게 하소서. 그리스도 참 생명 전하는 나는 영원 속에 렘넌트 파수꾼. 아, 네. 한 번 더 할라 했는데. <laughs> 아, 예람이만 쳐다보면 됩니까, 장로님? 아, 네. <laughs> 아멘. 네. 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찬양 드릴게요. 율동팀 들어가 주세요. 그 찬양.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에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찬양하리. 하나님 앞에서. 한 번 더 고백하겠습니다. 저희가 진짜 현장을 나갈 때 불신자들을 바라볼 수 있는 그 현장의 영안을 열어달라고 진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앞에서 나 살아가리 믿음으로 세상의 유혹과 미혹 앞에 흔들리지 않으리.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담대히 나 걸어가리. 주 은혜로 지나가고 사라질 세상에 것에 매이지 않으리. 완전한 성령 충만의 권능으로 인해 유일한 주 예수 생명의 복음만을 위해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향해 나 걸어가리, 나 살아가리. 하나님 앞에서. 자, 올바른 집중은 우리가 예전에 오래됐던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게 일단 생각이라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생각의 모든 걸 바꾸신다 하셨는데 우리 모두 올바른 집중 속으로 들어가는 40일 속으로 쏙 들어가시길 바랍니다.